어, 요즘 주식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근데 혹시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을까요? 어, 단순하게 배당이랑 각종 수수료 등은 무시하고 순수하게 주식 매매 금액만 가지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. 자, 전체 투자자 관점에서 전체 투자자의 투자금은 어, 일단 이 투자금이 주식시장에 들어갔을 때 이 투자금이 늘거나 줄어들지는 않을 거예요. 그리고 그 투자금만큼만 전체 투자자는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물리학을 배우면은 질량 보존의 법칙과 같은 무슨 보존의 법칙을 배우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따져보면은 생기거나 없어진 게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넣은 돈과 우리가 뺄 돈은 결국은 동일한데 주가가 변동하면서 돈을 벌었다가 잃었다가 하는데 결국에는 전체적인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넣었던 돈만 뺄 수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거죠. 이른바 제로섬 게임이고요. 도박이랑 약간 비슷해요. 어, 약간 현타가 오죠. 아, 물론 한꺼번에 모든 투자금을 뺄 일은 없, 없으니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주식을 하면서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해서 드리는 어, 영상이고요. 아, 그리고 어, 넣은 금액 그대로 빼는 것은 사실이긴 한데 안타깝게도 개미가 덜 가져가고 고래들이 더 많이 가져갈 거예요.